Vlad and Niki.
좋아. 짜잔, 차 팔아요. 차 팔아요. 차 팔아요. 차 팔아요.
오!
안녕하세요.
유모차가 필요해요.
돈은 여기에 넣으세요.
오!
좋아요.
4번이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잠깐, 그거 내 건데?
던져.
오! 이거요.
좋아요.
따따다따다따. 7번이요.
차 팔아요. 차 팔아요. 돈이요. 좋아요.
2번이요.
돈이요.
돈? 오.
좋아요.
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라.
오!
이봐요.
어? 안녕.
멈춰. 이봐, 어디 가는 거야?
멋진데?
이봐! 이봐, 니키!
<laughs>
안 돼, 안 돼.
이봐, 멈춰. 이봐, 니키. 어쩌지?
오!
야, 야, 너! 이봐, 니키!
짜잔!
그건 내 차야.
돈!
돈 없어.
돈이 없으면 차 없어.
어!
이봐! 이봐, 블라드 뭐 하는 거야? 이봐, 뭐 하는 거냐고?
쭈쭈쭈.
뭘 주문하시겠어요?
안녕하세요. 아기 젖병 좀 부탁해요.
오케이.
좋아요.
뭘 하면 되나요?
이것 좀 배달해.
알겠어요. 얼른 배달해야지.
안녕하세요.
배달 왔어요.
Okay.
정말 크네요. 고마워요.
갈게요.
잘 가요.
What? Oh no!
헉, 소파가 있어야겠어.
What?
알겠어요.
준비됐어요.
No!
소파 배달이요.
Oh no!
여기 블라드.
What?
소파 도착했어요.
소파요?
아, 소파 가지고 왔어요.
니키, 어서 타.
What?
오! 주방도 필요해요.
네, 배달센터입니다. 오케이.
Okay.
랄랄랄랄랄랄라. 배달 왔어요.
제 주방은 어디 있나요? 오케이.
고마워요.
Okay.
라라라라라라라. 침대, 카펫, 의자, 벽걸이 그림 부탁해요. 빨리요.
블라드, 주문 들어왔어. 시작하자. 배달할 시간이야. 준비됐어요.
<laughs> 내 새끼들.
이리 와, 덤벼. 예. 내 거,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내 거.
내 거야.
Oh no!
우리 새 장난감이 필요해.
우리 쇼핑 갈까?
좋아.
어.
새로운 장난감 갖고 싶니?
바비 자동차다. 아, 여자 자동차.
불하고 바퀴, 털도. 나 좀 도와줄래?
엄마, 엄마.
Okay.
어서 타, 어서, 어서 타렴.
잠깐만.
내 차엔 규칙 있어.
Oh no!
우리 쇼핑할까? 어서 가자.
에.
Okay.
랄랄랄라. 준비됐어, 얘들아?
네, 오케이.
헤이, 얘들아!
아빠?
내 차가 더 좋아.
내 차가 더 좋아.
얘들아, 이리 와!
No!
우!
얘들아.
오!
스켈레톤 모자가 더 좋아. 어쩌.
멋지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준비됐니, 얘들아?
준비 완료.
No!
해피밀 주세요.
해피밀 2개요. 오케이. 어, 이거 왜 이러지?
무슨 일이에요, 아빠?
Oh no!
도와줄까, 얘들아?
엄마?
Okay.
랄랄랄랄랄라.
What?
어.
오케이.
어, 세상에.
하나, 둘, 셋, 가자.
Oh no! What?
에, 아빠, 아빠.